자, 이번 강좌에서는 파워디렉터의 룸 메뉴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미디어 룸 버튼을 선택을 하면요. 오른쪽에 라이브러리 공간 안에 작업하실 다양한 미디어 파일을 불러오실 수가 있는데요. 어, 상단에 보시게 되면 비디오, 이미지, 오디오를 볼 수 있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다 눌러져 있고요. 어, 이 버튼의 의미는 어, 현재 라이브러리에 있는 다양한 미디어 중에서 이미지, 즉 사진만 보고자 할 경우에는 비디오와 오디오를 선택을 해제하시게 되면 이 라이브러리 공간 안에 사진만, 즉 이미지만 어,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어, 원하시는 미디어 형식들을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또 이 미디어 파일 클립의 크기를 라이브러리 메뉴를 이용해서 크게 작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통 사이즈가 되겠고요. 작은 사이즈로 저는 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립의 그 아이콘의 크기를 또 조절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 메뉴가 있죠. 자, 이 라이브러리 메뉴에서 크기를 조절하지 않고, 자, 옆에 보시면 직접 썸네일 크기 조정이라고 해서요. 아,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원하시는 형태의 크기로 맞춰서 어, 보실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또한 이 그 라이브러리 공간 안에서 어, 이 클립들, 파일들을 어, 여러분이 원하는 기준으로도 정렬을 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아이, 그 클립들이 뭐, 예, 한두 개, 어, 얼마 되지 않는 경우는 상관이 없겠지만, 어, 많은 자료를 가지고 하실 때는 어, 여러분이 원하는 기준으로 정렬을 해서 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아이콘의 크기 외에 세부 사항이라고 해서 이 파일들의 형태, 아이콘을 자세하게 유형과 또 크기를 분석해서 보실 수 있, 어, 있죠. 자, 다시 작은 아이콘으로 이제 돌려놓겠습니다. 이 라이브러리에 있는 이 창을, 에, 있는 내용물을 이 라이브러리 메뉴를 눌러보시게 되면요. 어, 한꺼번에 비울 수 있는 어, 이 선택 컨트롤 A나 어, 이 아이콘을 그 그림들을 모두 선택해서 delete를 눌러서 지우는 방법도 있지만 라이브러리 비우기를 이용해서 싹 지우실 수도 있습니다. 원래 파일이 디스크에서 없어지는 건 아니죠. 자, 여기 있는 기본 파일들은 언제든 파일 메뉴에서 새 프로젝트 그리고 아니오를 눌렀을 때 언제든 다시 불러올 수 있다는 점.
자, 그래서 라이브러리 메뉴를 유효적절하게 여러분이 사용하실 수 어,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이 라이브러리 공간 안에 여러분이 작업하시고자 하는 사진 자료를 가지고 오시려면 왼쪽 상단에 미디어 가져오기 버튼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파일 메뉴에서도 작업을 하실 수 있고 편집 메뉴에서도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 메뉴에서 하실 수 있지만, 아, 파일을 작업, 어, 파일을 가지고 오실 때 미디어 룸을 이용한다면 미디어 가져오기 버튼을 누르셔서 미디어 파일 폴더, 어, 앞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에서 사진 하나를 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예, 이 라이브러리 공간 안에 작업하시고자 하는 이런 아, 미디어 자료들을 어, 가지고 오실 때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자, 오디오의 경우를 좀 설명을 드리면 미디어 파일이나 폴더 안에 음악 파일이 있다면 아, 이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를 통해서 어, 어, 음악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음악이, 음악의 경우 아, 이 아래쪽에 보시면 사운드 클립이라든가 또는 오디오 네트워크 무료 다운로드, 자, 여기에서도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요. 아, 조금 어, 좀 거, 어, 복잡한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유료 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 또 번거로움이 있으니까 어, 음악의, 음악 파일 같은 경우 단순히 아, 그 배경음악으로 사용을 하신다면요. 오른쪽에 미디어 컨텐츠를 눌러 주시게 되면 아, 이 배경음악 사운드 클립 해서 어, 파워디렉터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음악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음악의 경우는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하실 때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아, 유튜브라든가 또 아, 어, 공공장소에서 배, 공공장소에 배포를 하실 경우에는 아, 음악의 경우, 사진의 경우 저작권을 고려하셔야 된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 파워디렉터에서 음, 배경음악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요. 제공되는 음악들을 어, 배, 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피아노 이 음악을 일단 다운로드 어, 받아놨는데요. 자, 한번 들어보신다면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직접 듣고 다운로드 하셔서 자, 그것을 트랙에 어, 삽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자, 이 음악을 어, 다운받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이 다운로드 버튼만 눌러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트랙으로 가지고 올 때 드래그 하시는 방법 하나, 이 중간에 기능 아, 단추 중에서 선택한, 지금 일 번 트랙 선택을 하고 그 선택한 트랙에 삽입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바로 오디오 트랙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또 선택을 해볼게요. 또 선택을 할 때, 어, 이 아래쪽에 음성 트랙 또는, 어, 음악 트랙, 각각 트랙을 구분해서 넣어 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음악 트랙, 오디오 트랙에다가 삽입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디오, 어, 음악, 배경음악도 삽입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사운드 클립이라고 해서 효과음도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런 효과음이 필요하면요. 예, 사운드 클립에서 다운받아서 아, 으, 오디오 클립 배경음악하고 같은 방법으로 삽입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미디어 룸에서는 다양한 자, 자료들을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요. 자, 원래 상태로 돌아가시려면 미디어 컨텐츠를 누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라이브러리 공간을 활용하실 때 미디어 컨텐츠 를 누르셔서 이 안에서 선택하실 수 있는데 음악과 사운드, 효과음은 여기서 사용을 하셔도 되겠고요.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음악 파일은 미디어 가져오기에서 파일 가져오기에서 음악을 선택하실 수 있다는 거 설명을 드립니다. 미디어 콘텐츠를 다시 한번 눌러보시면 여러분이 겉 맨 처음 화면에 표지로 사용하실 컬러 보드라든가, 자, 이게 컬러 보드를 가지고 오시게 되면 이미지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컬러 보드 말고 이미 배경 그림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신다면 아, 기존에 있는 파워디렉터에서 제공하는 이미지를 사용하실 수도 있죠. 어, 이 배경 이미지나 컬러 보드는 여러분이 별도의 이미지 편집기를 이용해서 뭐 파워포인트를 이용하셔도 좋죠. 예, 그런 그림을 미리 크기를 조절해서 꾸며서 가지고 오셔서 쓰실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룸 메뉴에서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메뉴들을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트랙은 있는 내용은 이렇게 드래그해서 지워 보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 메뉴 효과 룸 에프엑스 특수효과 룸 메뉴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자, 이런 오른쪽에 예, 이런 다양한 효과들이, 특수효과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 상단에 있는 메뉴는 어, 미디어 룸에서 설명드렸던 거와 마찬가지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 이 특수효과의 경우 어, 클릭을 하시게 되면 오른쪽에 아, 미리 보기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아, 있겠는데요. 아, 이 효과들은 크게 십오, 십육에서 달라진 거는 없지만 아, 조금씩 추가된 기능들이 예, 있습니다. 아, 이 효과가 많다, 많아서 좋다기보다는 그 영상의 그 느낌을 잘 살릴 수 있는 아, 이 특수효과를 가져서, 가져와서 어, 쓰시는 게 좋겠죠. 자, 지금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이 특수효과들을 분야 분류를 해놨습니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백십삼 개 정도 있는데 스타일은 또 시각에서 입자에서 이렇게 나눠서 여러분이 찾아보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요. 음, 큰 차이를 못 느끼지만 한두 개 정도 새로운 특수효과들이 예, 들어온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보실 거면 모든 컨텐츠를 눌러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이 특수효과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미디어 룸에서 사진을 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이 사진만 보기 형태로 바꾸고요. 아, 사진을 전체를 선택을 할게요. 전체 드래그해서 선택을 하시는데 어, 몇 개 안 돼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는데요. 전체 선택할 때는 컨트롤 A 또는 라이브러리 메뉴에 가서 보시게 되면 모두 선택 버튼을 사용하셔도 돼요. 자, 그 중에서 삼백육십 도, 어, 요, 어, 그림하고 쓰리디 그림은 제외를 시키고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다 선택하신 다음에 부분적으로 취소하실 때는요, 어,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을 하시면 그 선택한 그림만 취소를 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그것을 일 번 트랙으로 드래그 하시거나 또는 아, 이 중간에 선택한 그 트랙의 삽입, 즉 일 번 선택, 어, 트랙을 선택을 했으니까 일 번 트랙에 어, 선택한 그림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아, 추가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시간 표시 막대에서 그림을 조금 크게, 어, 클립들을 좀 크게 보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서 좀 확대를 어, 합니다. 시간의 길이가 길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확대를 해서 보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트랙을 잠깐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일 번 트랙은 어, 비디오 트랙과 오디오 트랙으로 나눠져 있는데 지금은 사진만 갖고 왔기 때문에 어, 오디오 트랙이 지금 비어 있게 되는 거죠. 자, 또한 옆에 체크 버튼의 의미는 어, 활성화 버튼, 비활성화 버튼. 자, 이렇게 체크를 풀게 되면 트랙에 이미지, 클립이 존재를 해도 어, 오른쪽에 미리 보기 창에서는 어, 확인을 하지 못하죠. 그래서 트랙이 여러 개가 겹쳐져서 작업을 할 때 활성, 비활성 버튼을 적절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자물쇠의 역할은 잠금입니다. 사용할 수 없게 이거를 잠가 놓고 작업을 할 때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버튼의 의미들도 잘 이해하셔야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특수효과, 효과룸 버튼을 눌러서 어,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특수효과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시각에 가서, 가셔서 하나를 선택을 할 건데요. 자, 레이저라는 효과를 넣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이 마커가 어디 있는지가 또 중요하고요. 지금 첫 번째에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엑스 즉 어, 효과 트랙이 따로 있어요. 다른 곳에 들어가지 않고요. 이 특수효과는 에프엑스 트랙 효과 트랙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선택한 특수효과를 이렇게 아, 효과 트랙으로 드래그를 하, 드래그하게 되면 자, 요 길이만큼, 이 길이만큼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미리 보기를 보시게 되면 그 이미지에 지금 레이저 효과가 적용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특수 효과를 이미지에 맞춰서 선택을 할 건데요. 자, 지우실 때는 이 특수효과를 선택을 하고 delete 키 또는 제거 버튼 또는 우클릭을 해서 제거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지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아, 효과를 하나 더 선택을 좀 해볼 텐데요. 자, 입자 카테고리에 가, 아, 가서 눈 효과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눈 효과를 넣을 때, 자, 세 번째 트랙에서 어, 작업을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어, 눈을 어, 먼저 마커를 이동하시고 눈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이걸 누르셔도 돼요. 효과 트랙에 추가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 드래그 하셔도 되고. 그런데 눈 효과가 지금 이 장면에서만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기존 길이를 조절하시려면 이 효과 끝에 이, 이 마우스를 갖다 놓고요. 조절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정확하게 길이를 조정하기 위해서는 메뉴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효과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길이 설정이라는 메뉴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기능 단추 메뉴에서는 이 더 많은 기능이라는 이 버튼을 눌러서 어, 끝에 보시면 길이 설정이라는 메뉴를 이용해서 어, 이 효과의 길이를 어, 상단에 있는 이미지가 어, 머무는 시간을 맞출 수가 있죠. 이 이미지가 한 오 초 정도 머문다 그러면 자, 이 부분을 클릭하시고 오 초로 하시고 이거를 영으로 맞추겠습니다. 자, 이렇게 숫자적으로 정확하게 길이를 맞추는 방법도 있다는 거죠. 자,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이 그림이 머무는 동안 눈 내리는 효과가 딱 예, 맞춰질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이 클립의 길이, 특수효과의 길이를 조절하는 방법은 같아요. 그래서 선택을 하고 이 기능 단추 메뉴들을 이제 살펴보게 되는데요. 자, 이 클립에서도 전체적인 환경은 한, 하나의 사진 이미지가 아, 지속되는 시간을 오 초로 환경 설정에서 맞춰놨다면 아, 하나의 길이를 조절할 때 직접 드래그해서 조절할 수 있는 방법과 아, 효과처럼 더 많은 기능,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아, 이 길이를 조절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어, 메뉴가 좀 길어서 안 보이실 텐데요. 아, 맨 밑에 아래쪽에 보시면 클립 속성 설정이라는 곳에 길이 설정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셔서 어, 길이를 여러분이 에, 숫자를 입력을 해서 조절할 수도 있다라는 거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 눈이라는 이 효과를 자주 사용하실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요, 이 효과를 찾기가 좀 어렵다 그러시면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어, 추가해서 내 즐겨찾기에다 해놓으시게 되면 어, 이 즐겨찾기 카테고리에서 그 어, 효과를 언제든 쉽게 찾아서 가지고 오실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어, 효과 룸에 대한 메뉴를 한번 공부를 해 보셨습니다. 아, 효과들은 여러분이 이제 그림, 이미지에 맞춰서 다양하게 사용을 한번 해보셨으면 하고요. 이제 어떤 어, 특수한 효과를 어, 작업을 하실 때 필요한 몇 가지들을 어, 기억하셨다가 즐겨찾기 해 놓으신다면 사용을 조금 더 용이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피아이피 개체 룸이죠. 자, 피아이피 개체 오버레이 아, 룸을 눌러 보시게 되면요. 자, 이거 역시도 십오, 십육과는 조금 더 뭐 추가된 기능들이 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 이 피아이피 개체 효과는 아, 이 사이버링크 Direct Zone에서 아, 다이, 어, Direct Zone에 가셔서 사이트에 가셔서 어, 얼마든지 에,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피아이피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하트를 삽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삽입하고자 하는, 아, 그 클립에 마커를 이동을 하고요. 아, 하트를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하트를 삽입할 트랙을 염두에 두시고, 자, 이 번 트랙으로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이 번 트랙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트랙을 이해하셔야 되는 것이 맨 위에 있는 이 일 번 트랙이 이 번 트랙 아래로 이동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위에 있지만 이미지, 영상을 작업을 하게 되면은요, 아, 이 일 번, 아, 그 위에 있는 이 클립들은 아래로, 이 번에 있는 것은 그 위로 이렇게 쌓여가는 것이 트랙의 기본 원리인데요. 한번 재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피아이피 개체가 아래에 있는 그림과 오버레이 겹쳐지면서 아, 이렇게 보여지는 효과를 어, 말하는데요. 자, 이렇게요. 네. 자, 그래서 이 트랙에 관련해서는 아, 계속해서 이 번 트랙, 삼 번 트랙 해서 어, 지금 칠, 어, 십칠 버전에서는 백 개의 트랙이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뭐 트랙의 그 자유함이 있겠죠. 그러니까 제한이 없으니까 얼마든지 아, 다양하게 이 화면을 꾸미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일 번 트랙 위에 보여지는 건 아래에 있지만 위에 아, 이 하트 피아이피 개체를 올려놨는데요. 아, 이 길이 역시도 나는 어, 이 두 번째 그림에서 끝나도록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이 끝에 경계선에 놓고 직접 눈으로 보시면서 드래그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아, 마찬가지로 기능 단추에서 더 많은 아, 기능에서 길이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 그러면 정확하게 숫자적으로 맞추실 수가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피아이피 개체들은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다는 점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은 어, Direct, Direct Zone에서 어, 가져오실 수가 있다는 건데 다운로드 함에 지금 아무것도 없죠. 자, 그러면 더 많은 아, 이 효과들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자, 이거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아, 이 사이버링크사 사이트가 나오는데 지금 이 플러그인 효과들은 유료가 좀 많아요. 정식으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사시게 되면 이런 효과들을 자유롭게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먼저 홈으로 좀 이동을 할게요. 홈에 가셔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보시면 다이렉트 존이라고 해서 이, 이 사이트 이쪽으로 넘어오시면은요. 음, 기존에 아, 뭐, 그, 버전 상관없이 피아이피 객체들을 무료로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 이 작업을 하시려면요, 로그인을 먼저 하셔야 돼요. 즉 회원가입을 해 놓으시고 이런 개체들을, 효과들을 다양하게 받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어, 직접 구매를 안 하실 경우에도 예, 이 그 개체들은, 객체나 효과들은 얼마든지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유료로 구매를 하신다면 아까 뭐, 아, 이거보다 더 많은 새로 업데이트 되는 것들을 무제한으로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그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피아이피 객체 중에서 자, 이거를 다운받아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 이 예, 다운받을 때는 버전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한번 눌러보시면 아, 정보가 나오는데 아, 여기 아래쪽에 파워디렉터 버전이 칠 버전에서부터 십칠 버전까지 가능하다. 이것도 좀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고 해당되는 아, 피아이피 객체를 선택한 다음에 다운로드를 누르시게 되면 다운로드를 누르시고 밑에 보시면 열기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자, 열기 누르셔서 자, 요런 메시지를 읽어 보셔야 돼요. 다 됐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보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리고 다시 예, 파워디렉터 다운로드 함에 가면 자, 이렇게 다운로드에 아, 선택하신 객체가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것을 이렇게 해당되는 트랙, 해당되는 위치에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자, 그리고 재생해 볼게요. 아, 그런데 요 경우에는 네, 지금 아, 이 그 객체가 선택한 게 위에 있으면서 이 앞쪽의 부분이 너무 까매서 뒤, 어, 밑에 있는 그림이 잘 보이지가 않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런 거는 이제 페이드를 좀 낮춰서 예, 조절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 여기 아래에 보시게 되면 이제 조절을, 아, 페이드 조절, 불투명도 어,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다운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을 좀 먼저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거에 대한 아, 조절, 이거를 효과를 좀 조절하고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 차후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다운받은 요 화면은 아, 또 이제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시점에서 또 달라질 수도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아, 이 PIP 객체의 내용에 따라서 음, 이런 조절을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게 있고 조절을 해야만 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강좌에서 이 PIP 객체를 직접 사용자가 정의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과 나머지 룸 메뉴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